아마 이번 주와 다음 주에 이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아, 오늘은 그 이 진리에 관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주일에 아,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다. 이 말을 오늘 말씀과 함께 이렇게 좀 결합하면 사랑은 불의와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은 뭐냐면 사랑이라는 것이요, 아, 요즘 우리가 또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보면 이기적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내 중심의 사랑을 베푸는 거예요. 근데 그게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랑을 행하면서 불의를 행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거죠. 음. 오늘 말씀의 사랑은 진리와 함께 행해라. 그러니까 반대로 사랑은 불의와 함께 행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사랑할 거라고 약속하면서 사랑하면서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뭘 느꼈냐면 과연 진리라는 것이 뭘까? 그러면서 깨달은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진리다. 제가 이걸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바로 진리. 왜냐하면 하나님이 곧 진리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라고 얘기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리라는 것은요, 좀 진실과는 조금 더 어, 사람은요 진실이라고 말했던 것이 거짓이 될 수도 있어요. 사람은 달라지거든요. 어, 어. 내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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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만 그것이 가짜가 될 수 있다니까. 두 가지거든요. 하나는 의도적으로 가짜가 되는 게 있고요. 하나는 모르고 가짜가 되는 게 있어요. 우리가 그런 거 많잖아요. 내가 진짜인 줄 알았어요. 어. 그리고 진짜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진짜라고 믿었어요. 근데 그게 가짜야. 근데 의도와 상관없이 나의 때로는 무지로, 나의 생각으로 이게 가짜가 될 수도 있다. 근데 여러분, 진리는 앞서도 얘기했지만 하나님이 진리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이 바로 진리의 길이에요. 그 진리와 함께 사랑을 행해야 되는 거예요.
그 여기에서 함께라는 말이 굉장히 깊은 의미가 있어요. 그건 우리가 다음 시간에 나누도록 하고요. 우리가 보통 사랑에 대한 가장 대표적인 오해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사랑으로 하면 무엇이든지 괜찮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요, 이 말도 맞아요. 사랑으로 하면 괜찮아요. 그런데 사랑으로 하지 않으면서 사랑으로 위장되게 하는 것은 괜찮은 것이 아니에요. 다시 말해서 사실은 괜찮다면 그건 정말 사랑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랑이 진리와 함께, 의와 함께, 불의와는 단절된 사랑을 행하는 것이 그게 진짜 사랑이란 말이죠. 내 자녀의 합격을 위해서, 내 자녀의 뭔가를 위해서 그 부모가 해주고 싶지요. 그건 어떤 부모든지 마찬가지 심정 아니겠어요? 그러나 그것이 진리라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 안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 진리는 뭐냐? 하나님이 원하시고 뜻하시는 방향으로 우리가 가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말이요, 굉장히 모순된 것들이 많습니다. 사랑한다라고 말하지만 실제의 삶 속에 그렇게 나타나지 않아요. 사람과의 사랑도 마찬가지고 특별히 하나님과의 사랑은 더더욱이나 그래요. 물어보면 사랑한다라고 얘기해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음 안에서 살 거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실제의 삶 속에서는 그 사랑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지 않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그 사랑이 진리와 함께 어우러지지 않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좋을 때, 내가 기쁠 때 내 중심의 사랑을 하다 보니까 나의 삶이 그렇게 변화무쌍하게 달라지는 거예요. 어제는 이랬다, 오늘은 저랬다. 왜 그러냐면 사랑의 중심이 진리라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것이 아니라 내가 기뻤고 내가 즐겁고 내가 행복함에 따라서 그것을 행한다는 것이죠. 사실은요, 이 사랑에는요, 우리 인간이 나타나는 감정의 기복이 나타나면 안 돼요. 이건 본질적인 의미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 안에서 이 사랑을 회복해야 되는데 그 두 가지, 첫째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 둘째는 내 이웃에 대한 사랑인데요. 그 사랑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진리와 함께 이루어져야 그게 진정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나의 목적을 위해서 사랑을 하나의 도구로 사용한단 말이죠. 여러분, 이 사랑은 도구가 아닙니다. 사랑은 가치고 본질이에요. 그러니까 사랑을 함부로 이용하는 것은 그것은 바람직하지 않는 거란 말이죠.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가 예전에 어, 이, 이 길은, 차는 길대로 가잖아요. 차는 길이 있잖아요. 그죠? 어. 근데 비행기는 하늘에는 길이 안 보이잖아요. 그죠? 뭐 선이, 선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자동차처럼 중앙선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위로 아래로 막 저 밑에 보니까 비행기가 저 밑에 날아다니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비행기도 길이 있어요. 그 길을 벗어나면 안 돼. 그 길이 뭐냐면 그게 진리예요. 네가 가야 하는 길이에요. 믿음의 성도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로 가는데 그것을 사랑이라는 본질과 함께 사용하였을 때 그것이 진정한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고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보여주셨잖아요. 예수님이 기분에 따라서 기분이 좋았을 때는, 기분이 나빴을 때는, 또 내가 필요할 때는, 내가 필요하지 않았을 때는 이 바람직하지 않아. 나는 세상을 살면서 그 사자성어 중에 토사구팽인가요? 그거 아시죠? 내가 필요할 때는, 그리고 필요 없을 때는. 근데 그게 우리의 신앙에도 그런 것이 있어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랬다가 어느 순간에는 다 하나님 앞에 등지고 돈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내 명예를 사랑하고 내 권력을 사랑하고 막 그런 것만 해요. 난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좀 사람이 간사한 존재인가.
이제 여러분 한 육 개월만 있으면요, 여러분들은 왕으로 대접을 받을 겁니다. 하, 교회 앞이고 시장이고 거리고 여러분들을 향하여 얼마나 인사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 등장할 수 있을 거예요. 전화도 많이 와요. 생전 그렇지 않는데 사랑한대요. 존경한대요. 누군지도 모르면서. 근데 사월 십일 딱 끝나고 나면, 근데 우리의 모습이 그렇단 말이에요. 힘들고 어려울 때는 뭐 하나님 사랑합니다, 주여 주여 하면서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나를 사랑한다는 말일세 막 그것이 기뻤는데, 어느 순간에 되면 주의 음성을 내가 듣고자 하니까 내가 거북하고 두렵고 그런, 그게 좀 변함없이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사람들이 누가 뭐라고 하든 그 길을 가야 하는 거예요. 자꾸 인간적인 이성의 판단이나 생각을 가져가면 사랑의 진정성이 잃게 되는 거예요. 물론 사람은요, 하나님처럼 변하지 않을 수 없어요. 사람과의 관계는 변할 수 있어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만큼은 변하지 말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은요, 서로 상대적이야. 사람이 그렇잖아요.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그렇잖아요. 그죠? 사람이, 저쪽 사람이 나를 미워하는데 내가 저 사람을 계속적으로 사랑하고 저 사람이 불의를 행하는데 나는 계속적으로 의를 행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건 누구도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과의 관계는 여러분들이 변할 수 있어요. 그게 사람이에요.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그러면 안 된다는. 왜냐하면 하나님은 진리이시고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하나님은 변함이 없는데 내가 혼자서 변하고 바뀌었다가 뒤집어졌다 하는 거예요. 그 문제는 누구에게 있어요? 남 탓할 것 없어요. 사람과의 관계는 남을 탓할 수 있어요. 아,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는데, 아, 저 사람이 나를 보기 싫어하는데 내가 굳이 그럴 거, 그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내가 변하면 안 될 사실은 하나님은 절대로 나에 대해서 변하지 않는다니까. 문제는 내가 변하고 있어요. 내가 달라지고 있어요. 내 생각이 변하고 내 행동이 변하고 내 말이 변하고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요, 응급실처럼 사용하면 안 돼요. 응급실이 뭐 할 때 가는 거죠? 내가 급할 때, 에? 나에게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은 항상 나와 함께 하시는 존재로 나의 집과 같은 곳이 돼야 되고 나의 삶과 같은 곳이 돼야 돼요. 이게 진리와 함께 사랑을 행하는 것이고 진리와 함께 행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진리라는 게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지만 우리에게 너무너무 필요한 거예요. 왜? 하나님의 뜻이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니까. 다음 시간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여러분, 진리를 행하면요, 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했냐면 이 진리를 행하면 두려울 것이 없어요. 겁날 것이 없어요. 내 행보가 진리를 행하면 내가 비록 가진 것이 없고 뭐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그런 경제적으로나 그런 것이 여유가 없다 하더라도 내 마음에는 자신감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왜? 진리로 행했으니까. 그러나 그 진리가 내가 생각하는 그 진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생각하는 진리, 그게 진짜 진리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진리를 행하면서, 그리고 그 진리가 사랑과 함께 같이 결합되어서 행하는 것이 그게 진짜 사랑이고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그 사랑이 바로 진리와 함께 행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하나님 앞에나 사람 앞에나 어떤 일을 행할 때 어, 진리로 하나님이 뜻하시는 그 사랑을 함께 행하는 것이 그게 진짜 사랑이고 그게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진리와 함께 사랑을 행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다음 시간에 이 말씀을 마무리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중요한 사실 하나만 깨달읍시다. 하나님의 뜻이 진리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그것이 진리입니다.